해서 무조건 어, 음악을 그 저는 그 피처링 부탁이 오면 무조건 음악 먼저 듣거든요. 어, 솔직히 엑디즈를 그렇게 잘 알지 못했어요. 근데 음악을 딱 듣고 어? 뭐야, 메탈이야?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인연이 됐는데 뭐 짧은 시간이지만 너무 정말 좋은 동생들 만난 것 같고, 참고로 어, 저희도 지금 메탈 앨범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사실 우리 엑디즈 친구들은 이미 한 곡 들었어요. 맞습니다. 저희도
그러니까 들어봤던 메탈 중에 가장 좋습니다, 여러분. 다 죽었어.
근데 어 무조건 보여달라는 건 아니고 보여주고 싶지만 뭐 그럴 순 없고. 근데 어 그거보다 이제 그, 그 곡을 사실은 누구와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제가 좀 도발한 걸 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늘 공연을 보면서 엑디즈인데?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어, 우리 동생들이 괜찮다면 지난번에 들었던 그 곡의 피처링을 좀 어,
진짜 몰랐어요.
부탁하면 어떨까 하고. 아 근데 그 제이와이피한테 허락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희는 무조건 갑니다. 여러분들 도현이 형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죠?
네, 무조건 가능합니다.
아, 아 팬분들이 원하시는구나.
맞습니다.
그렇다면 뭐 제이와이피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다시 한번 저희 이렇게 인스테드 피처링에 흔쾌히 함께해 주신 도현이 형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근데 저희가 도현이 형님을 이렇게 모셔왔는데.